안녕하세요, 러플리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열 곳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십 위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느치미 마을 주공뜰 한채 삼 단지 백구 제곱 삼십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. 도보 십육 분 거리에 일 호선 병점역이 위치했습니다. 총 사백구십팔 세대 여덟 개 동으로 최고층 십팔 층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 십일월 삼십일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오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 삼억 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이억 오천이백만 원, 사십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십구 년 이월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으로 최근 이십삼 년 일월 실거래 가격 기준 팔천팔백만 원, 여전히 사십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아홉 건 중 삼백팔 동 이 층이 삼억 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네 건 중 삼백팔 동 이 층이 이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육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팔십사 제곱 십삼 층 이억 이천만 원, 삼 층이 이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삼십삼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육만 원 정도 나옵니다. 하락률 구 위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능동에 위치한 동탄 푸른마을 신일 해피트리 팔십일 제곱 이십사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. 도보 십일 분 거리에 일 호선 서동탄역이 위치했습니다. 총 칠백구십사 세대 열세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칠 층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 유월 이십칠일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이억 사천오백만 원, 사십사 점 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십구 년 유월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천팔백만 원으로 최근 이십이 년 십이월 실거래 가격 기준 구천이백만 원, 여전히 사십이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열 건 중 구백칠십삼 동 일 층이 삼억 칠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두 건 중 구백육십구 동 이 층이 일억 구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오십구 제곱 십일 층 이억 원, 칠 층 일억 오천사백구십삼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이십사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. 하락률 팔 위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오산동에 위치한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삼 차 팔십일 제곱 이십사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. 버스 도보 포함 십오 분 거리에 수서 평택 고속선 동탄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총 천백삼십오 세대 열일곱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 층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팔월 일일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칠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중개거래로 삼억 삼천만 원, 사십사 점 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십팔 년 오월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원으로 최근 이십삼 년 일월 실거래 가격 기준 일억 천만 원, 여전히 삼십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열세 건 중 천팔백십사 동 일 층이 사억 삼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여섯 건 중 천팔백십사 동 팔 층이 이억 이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오십구 제곱 이 층 이억 천만 원, 십팔 층이 이억 삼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이십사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십구만 원 정도 나옵니다. 하락률 칠 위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안화동마을 주공 구 단지 구십오 제곱 이십팔 평형 전용 칠십오 제곱입니다. 도보 이십삼 분 거리에 일 호선 병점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총 칠백팔십육 세대 아홉 개 동으로 최고층 십팔 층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 일월 십팔 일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사십오 점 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십구 년 십일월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천백오십만 원으로 최근 이십이 년 십이월 실거래 가격 기준 칠천삼백오십만 원, 여전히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네 건 중 구백오 동 십사 층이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세 건 중 구백사 동 십육 층이 이억 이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칠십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칠십오 제곱 십삼 층 이억 천만 원, 구 층도 이억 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하락률 육 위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반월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반월 나노시티역 백일 제곱 삼십 평형 전용 칠십오 제곱입니다. 버스 도보 포함 이십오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망포역이 위치했습니다. 총 천삼백팔십칠 세대 열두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팔 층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삼 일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팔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삼억 칠천팔백만 원, 사십육 점 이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십팔 년 사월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최근 이십이 년 십이월 실거래 가격 기준 일억 사천오백만 원, 여전히 사십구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스물일곱 건 중 백십 동 삼 층이 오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열다섯 건 중 백일 동 오 층이 이억 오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 퍼센트입니다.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칠십오 제곱 십구 층 이억 사천만 원, 칠 층이 이억 삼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삼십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.
하락률 오 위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오산동에 위치한 동탄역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오 차 백이십육 제곱 삼십팔 평형 전용 구십육 제곱입니다. 버스 도보 포함 이십이 분 거리에 수서 평택 고속선 동탄역이 위치했습니다. 총 오백사십오 세대 다섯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구 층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구월 십사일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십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육억 육천만 원, 사십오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십칠 년 팔월에 거래된 가격은 사억 팔천육백구십구만 원으로 최근 이십이 년 십이월 실거래 가격 기준 이억 구천삼백일만 원, 여전히 육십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네 건 중 천오백일 동 중층이 십억 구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현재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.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칠십사 제곱 칠 층이 오천에 백사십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하락률 사 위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반송동에 위치한 시범 한빛마을 삼 부 르네상스 백구 제곱 삼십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. 버스 도보 포함 십칠 분 거리에 수서 평택 고속선 서동탄역이 위치했습니다. 총 칠백삼십이 세대 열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팔 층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 이월 이십삼일입니다. 이십일 년 삼월 팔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사억 천만 원, 사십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십팔 년 사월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천오백만 원으로 최근 이십삼 년 일월 실거래 가격 기준 구천오백만 원, 여전히 삼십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스물한 건 중 이백칠 동 일 층이 사억 팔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열여섯 건 중 이백팔 동 팔 층이 이억 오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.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팔십사 제곱 십구 층 삼억 이천오백만 원, 또 다른 십구 층이 삼천에 백삼십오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삼십삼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팔만 원 정도 나옵니다. 하락률 삼 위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장지동에 위치한 레이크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 구 차 백삼십이 제곱 사십 평형 전용 백사 제곱입니다. 버스 도보 포함 이십이 분 거리에 수서 평택 고속선 동탄역이 위치했습니다. 총 육백팔십구 세대 열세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 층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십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직거래로 사억 팔천만 원, 사십육 점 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십팔 년 팔월에 거래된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으로 최근 이십이 년 십이월 실거래 가격 기준 이억 원, 여전히 오십칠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열아홉 건 중 삼천사백십이 동 이 층이 육억 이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여섯 건 중 삼천사백팔 동 삼 층이 이억 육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사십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백사 제곱 십일 층 삼억 이천만 원, 십삼 층이 오천에 백삼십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사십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팔만 원 정도 나옵니다.
하락률 이 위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능동에 위치한 자연앤 데시앙 칠십칠 제곱 이십삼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. 버스 도보 포함 이십삼 분 거리에 일 호선 병점역이 위치했습니다. 총 천이백팔십구 세대 스무 개 동으로 최고층 삼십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 유월 이십일일입니다. 이십일 년 십일월 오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이 년 십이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이억 팔천삼백만 원, 사십칠 점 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십구 년 십일월에 거래된 가격은 이억 삼천삼백만 원으로 최근 이십이 년 십이월 실거래 가격 기준 팔천이백만 원, 여전히 삼십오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다섯 건 중 팔백칠십일 동 칠 층이 삼억 칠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팔백육십오 동 칠 층이 이억 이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오십구 제곱 삼 층 이억 원, 이 층이 일억에 오십팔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이십삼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. 하락률 일 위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위치한 병점역 센트럴 허브시티 백구 제곱 삼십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. 도보 십칠 분 거리에 일 호선 병점역이 위치했습니다. 총 천사백구십구 세대 스무 개 동으로 최고층 십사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 유월 이십육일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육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삼 년 일월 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중개거래로 삼억 삼천만 원, 오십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하지만 십팔 년 팔월에 거래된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으로 최근 이십삼 년 일월 실거래 가격 기준 일억 천오백만 원, 여전히 육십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상태입니다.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은 서른여섯 건 중 백십육 동 이 층이 삼억 삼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전세 매물은 열세 건 중 백구 동 저층이 일억 팔천구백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팔십사 제곱 이 층 이억 삼천만 원, 사 층이 일억 오천백오십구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삼십삼 평형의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사만 원 정도 나옵니다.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